첫 번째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온도계가 아니라 온도 조절기라는 것입니다. 뚱딴지 같죠? 예, 온도계가 아니라 온도 조절기. 여러분, 온도계와 온도 조절기, thermo, thermometer와 thermostat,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시죠? 온도계는 주위의 온도를 측정해서 보여주는 일을 합니다. 그렇죠? 그냥 뭐, 뭐 지금 여기 그 날씨가 따뜻해서 이십사 도다 이러면, 아, 이십사 도구나, 어, 괜찮구나, 아, 팔 도구나, 좀 춥구나, 삼십이 도구나, 아예 덥구나, 이게 온도계입니다. 그렇죠? 하지만 온도 조절기는 주변의 온도를 측정하고 그 온도 조절기 안에 설정된 온도로 맞춰주는 역할까지 하는 게 온도 조절기죠. 만약에 설정 온도를 이십사 도로 해놨다, 섭씨 이십사 도로 해놨다면, 만약에 환경이 여름이라 더워요. 삼십이 도가 올라갔습니다. 그러면 삼십이 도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 삼십이 도를 이십사 도로 낮추기 위해서 쿨링을 하죠. 반면 다른, 어, 반면 만약에 너무 이제 공기가 추워져서 요즘처럼 쌀쌀해졌다, 밖에 기온이 팔 도 막 이렇게 십 도로 떨어졌다라고 하면 그 온도 조절기는 그 팔 도를 이십사 도로 다시 올리기 위해서 히팅을 하기 시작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고 따라서 절제의 열매를 맺기 원한다면 이렇게 우리 안에 온도계가 아니라 온도 조절기, 이 설정된 온도, 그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나 이 정도면 만족할 수 있습니다. 나 이 정도면 충분하게 살 수 있습니다. 이 적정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사도 바울 안에는 이 기준이 있었습니다. 사도 바울의 삶은, 마음은 온도계가 아니라 온도 조절기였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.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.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실까요? 시작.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. 아멘. 온도계만 있는 마음은 비천에 처하게 되면 자기 절제를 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절망하게 되죠. 좌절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, 그러다가 주님이 주신 일을 포기하게 만드는 게 이렇게 이 온도계 같은 마음입니다. 만약에 풍부하게 처하게 되면 어떻게 될, 될까요? 자기 절제를 잃어버리고 흥청망청거리다가 타락하게 되게 되겠죠. 하지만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이 온도 조절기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 안에 어떤 설정된 기준이 있어서 상황이 안 좋아도 그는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절제력이 있었고요. 상황이 좋아져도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.
그 일체의 비결이 바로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맺어주시는 절제의 열매인 거죠. 억지로 쥐어 짜내는 게 아닙니다. 천성적으로 가지고 태어나는 것도 아닙니다. 성령님의 그 주도하시는 그 훈련, 그 순복, 그 훈련의 순복함으로 우리가 배워야 하고 우리가 깨달아야 하고 익혀야 할 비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하시고 이스라엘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시기 전에 이 애굽 땅, 애굽 땅의 그 광야에서 막 사십 년 동안 트레이닝 하시잖아요. 그 훈련 중에 하나가 이런 훈련이 있었습니다. 출애굽기 십육 장에 나오는 만나 훈련인데요. 어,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에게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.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. 저는 그래서 이걸 오멜 훈련이라고 저는 이제 혼자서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는데요. 오멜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 히브리어로 보리 한 묶음이라는 뜻입니다. 약 이 점 이 리터 정도의 부피를 가리키는 단위인데요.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오멜은 그렇게 객관적인 한 물량이 아니라기보다는 되게 주관적인 각 사람에게 먹을 만큼의 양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각 사람에게 필요한 적당량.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했냐면 자기의 오멜이 있어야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의 오멜보다 더 많이 거두면 그러면 그거는 내 거가 아닙니다. 다른 사람한테 줘야 되고요. 만약에 내가 내 오멜보다 적게 거두었다면 다른 사람들부터 받을 수 있거나 더 받을 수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그 모든 사람이 자기의 오멜을, 그 기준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었다. 이렇게 여러분 사, 이, 어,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차 채우시고 또한 넘치게 하시는 축복을 그들이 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, 그걸 누리는 방법을 터득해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실상 얼마나 많은 축복을 주고 계신지 모릅니다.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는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축복을, 선물들을 주고 계신데, 여러분 왜 우리는 언제나 궁핍하게 여기고 불평하며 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오지 못하게 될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정해진 오멜이 없어서이죠.
온도계를 가지고 사는 거예요. 하나님 추워요. 하나님 더워요. 그게 아니라 온도 조절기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아무리 하나님이 아무리 채워주시고 또 채워주시고 또 채워주셔도 우리는 채워지지 않는, 항상 공허한, 만족이 없으니까 절제도 있을 수 없는 것이죠. 절제라는 성령의 열매를 맺기 원하신다면 여러분, 이 질문에 꼭 답하셔야 합니다. 얼마면 충분한가? How much is much enough? 우리 가족이 한 달 동안, 일 년 동안 살기 위해서 얼마면 충분한가? 여러분, 그 정해진 오멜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보다 더 넘치게 채워주시는, 때로는 그것보다 덜 채워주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타이밍에 기가 막히게 나의 모든 필요를 넘치도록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지금으로서는 아무리, 하나님이 아무리 부어주셔도 우린 그걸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.